안녕하세요. 칠 년 동안 전기만 먹고 달리는 순수 전기차 오너 전기만입니다. 요즘 전기차 가격이 여전히 비싸다는 인식이 강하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전기차 보조금이 발표되자마자 많은 제조사들이 전기차 출고 가격을 전기차 보조금 백 퍼센트 지원 차량 가격인 오천오백만 원 이하로 내리고 있죠. 대표적으로 폭스바겐의 아이디포가 지금 오천사백구십만 원이고요. 테슬라 모델 Y 알더블유 가격을 오천사백구십만 원으로 낮췄죠. 이제부터 계속해서 더 많은 전기차 제조사들이 보조금 백 퍼센트 상한선인 오천오백만 원에 맞춰서 전기차 출고 가격을 내릴 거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제조사의 자체적인 추가 할인도 진행될 예정이죠. 그래서 본격적인 전기차 가격 할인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이브이나인이 최소 이천만 원 이상 할인할 것이라고 상반기에 얘기했을 때 많은 분들이 아니 그렇게까지 할인을 해줄까요? 라는 성-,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하지만 작년 십이월 당시에 최대 거의 이천오백만 원까지 할인을 해줬으니까 심지어 보조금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전기차 보조금을 다시 받을 수 있는 아주 절호의 찬스였죠. 그리고 올해는 더하면 더했지 작년보다 덜하진 않을 겁니다. 작년에 저희가 전기차 오너들에게 인산철 배터리는 정말 구세주 같은 존재였죠. 인산철 배터리 장착한 전기차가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저렴한 가격에 전기차를 구매할 수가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테슬라의 모델 Y 알더블유 모델과 기아의 레이 이브이 전기차는 정말 비싼 전기차 시장에서 구세주같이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전기차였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은 모두의 예상을 깨고 엘에프 배터리 폭락이라고 할 수로, 할 정도로 엘에프 배터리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떨어졌습니다. 그 덕분에 엔씨엠 배터리 또한 가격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거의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늘 얘기 드리지만 전기차는 쌀 때 사시면 무조건 이득입니다. 왜냐? 전기차는 가격이 반도체와 비슷하게 내릴 때가 있으면 오를 때가 있다라는 거죠. 조금 특이하지만 제가 지난 칠 년간 경험했던 겁니다. 저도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특히 한국 시장에서는 기존의 전기차 보조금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이게 가능했어요. 특히 이천이십 년 전까지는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 년 전까지는 그냥 어떤 전기차를 사시더라도 무조건 돈 버시는 거다. 앞뒤 수입, 국산 가릴 것 없이 보조금 백 퍼센트 전기차라면 결코 손해는 안 봐요. 그런데 올해 엔씨엠 배터리 전기차 시장이 딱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도 인산철 배터리 전기차가 가격이 싸다는 이유로 상당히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아니 뭐 배터리 성능 자체는 나쁘거나 그런 게 없어요. 뭐 추울 때, 추울 때는 뭐 기본적으로 히팅 시스템이 전기차 제조사들이 히팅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이 파워 뱅크 인산철 배터와, 배터리와는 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다르시거든요. 어쨌든 인산철 배터리도 충분히 좋지만 전기차는 그 가치보다 그냥 싼 거 사시면 그게 이득이에요. 인산철 배터리는 이미 싼 상태고 더 싸질 수도 있을 거라는 게 눈에 보이는데 굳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만 엔씨엠 배터리는 바닥이라는 느낌이 강하죠. 제가 지난 칠 년을 봤을 때 엔씨엠 배터리 가격은 사실 지금이 거의 바닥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냥 사시면 돼요. 심지어 지금 올해 정부 정책이 저도 이유는 모르겠지만 엔씨엠 배터리와 엘에프 배터리를 마치 편가르듯이 뭔가 엔씨엠을 더 이렇게 해주는 듯한, 사실 저는 이런 정책이 맞나 라는 의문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 상황은 그래요. 제가 늘 전기차 오너나 전기차 예비 구매자분들에게 예, 늘 얘기 드리는 건 그냥 정책에 반하지 마세요. 정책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떤 정부가 들어서든 어떤 그 정책이 나오든 전기차를 아시는 분이면 그걸 이용하셔야 돼요. 왜냐? 기본적으로 보조금을 주니까. 보조금을 주니까 그걸 어떻게 자기의 상황에 맞게 이득이 되게 이용을 해서 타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냥 전기차는 타면 탈수록 돈은 버는 거다 라는 거를 아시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냥 보조금 백 퍼센트 플러스 제조사 할인 받아서 엔씨엠 배터리가 장착된 전기차를 사시면 그게 정답입니다. 아니, 가볍고 멀리 가고 이십에서 팔십 퍼센트 충전 법칙만 지키고 타시면 최소 이십 년은 탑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가장 오래된 전기차는 이천십사 년식 레이 이브이예요. 그 전기차도 지금도 잘 달려요. 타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릅니다. 뭐 효율은 약간 떨어진 게 느껴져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도 그냥 예전에는 한 풀 충전했을 때 백팔 킬로미터 타던 게 지금은 대략 한 팔, 구십 킬로미터 타니까 대략 십오 퍼센트 정도 효율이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여전히 탈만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근데 요즘 나오는 배터리는 보통 칠십 킬로와트가 넘습니다. 이게 효율이 십오 퍼센트가 떨어져도 일상 주행에 있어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인산철 배터리가 엄청 싸다면 예를 들면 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 인산철 배터리 전기차 삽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 지금 이천이십사 년 한국에서 보조금을 받으면서 전기차를 샀을 경우에 굳이 무겁고 멀리 가지도 않고 백 퍼센트 충전만 해야 하는, 예, 인산철 특성상 백 퍼센트 충전하는 게 좋아요. 예, 인산철은 충전 시에 백 퍼센트 충전은 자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기 때문에, 어, 사용자 입장에서는 분명히 단점이에요. 왜? 내가 백 퍼센트 충전만 할 수 없거든요. 일상에서 제가 칠 년 동안 타봤지만 어쩔 때는 그냥 충전 새벽 한 시에 늦게 퇴근해서 막 일곱, 여덟 시에 그냥 출근해야 돼요. 그러면 백 퍼센트 안 되죠? 죽었다 깨도 백 퍼센트 충전 안 됩니다. 그러면 보통 한 칠, 팔십 퍼센트 충전하고 출발하거든요. 근데 이게 엔씨엠 배터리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더 좋아요. 근데 인산철 배터리는 이런 거를 계속 반복한다, 일상에서. 그럼 어느 순간 셀 밸런스가 무너져요. 그러면서 배터리 효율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어느 순간. 근데 뭐 이게 뭐 계속 반복된다 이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여튼 이것 또한 신경 써야 되는 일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은 뭐다? 그냥 엔씨엠 배터리만 보고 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절대 상반기에 사시면 안 돼요. 신차 전기차 상반기에 사지 마시고 할인 받고 제조사 할인 받으시고 보조금 백 퍼센트 받으시고 사시면 됩니다. 그 전 영상에서 잠깐 얘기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의 모델 Y 롱레인지가 오천사백구십만 원에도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테슬라가 모델 Y long range 가격을 오천사백구십만 원까지 내리게 됐다면 전기차 가격 할인 전쟁은 극으로 치닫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로운 전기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많은 전기차 정보를 보고 싶으시면 네이버 카페 전기만의 전기차 이야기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